안녕하세요. 에이스탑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예산과 천안을 연결하는 21번 국도와 초원아파트가 있는 좌부교차로에서 5분 거리에 있고 초등학교가 인접한 전원주택이나 주말 농장에 좋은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지를 천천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온양에서 천안 광덕사까지 가는 623번 도로에서 진입해서 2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소재지는 충남 아산시 배방읍 중리에 위치하고 토지의 평수는 약 200평이고 평당 가격은 55만원입니다. 매매 가격은 약 1억 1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과수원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지도상의 경계선을 보시겠습니다. 바로 옆 도로에 상수도 오수관 관로가 묻혀 있어 전원주택지로서 기반시설이 완비되어 있다고 하겠습니다. 현재는 고추, 감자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 새 소리가 아침 저녁으로 들리는 전형적인 시골 마을의 전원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이 매물의 장점은 1억 원대의 작은 평수의 토지로서 시내와 생활권이 연결되어 있으면서 조용하고 아늑한 시골의 전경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좋은 위치의 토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에이스탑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품질, 좋은 가격, 좋은 매물로 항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